안녕, 나는 온앤오프 둘 다 잘하는 도연이야. 나는 현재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에 재학 중이야. 영상 편집과 기획에 관심이 많아서 과 영상학회에 들어가 다양한 영상들을 만들어보며 연출로서 그리고 학회장으로서 팀워크와 영상 기획력을 발전시켰어. 지금은 유튜브 채널도 운영 중이야. 쇼츠부터 롱폼까지 내가 담고 싶은 걸 영상으로 잘 풀어내려고 항상 고민해. 내 강점은 소통 능력과 책임감이야. 축제 기획단 활동과 여러 학과 행사들을 통해 행사 기획, 현장 스태프, 행사 진행 엠씨 등 다양한 활동들을 내 강점을 바탕으로 멋지게 해냈어. 근데 나 노는 것도 잘해. 음악에 진심인 사람으로서 콘서트, 페스티벌 가는 것도 좋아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낭만 가득한 순간을 만드는 것도 좋아해. 또 여행을 다니면서 새로운 경험 쌓는 걸 진짜 좋아해. 그게 나를 더 성장시키게 만들거든. 유스피릿은 내 온앤오프를 모두 채워준 활동 같아. 그래서 꼭 유스피릿 십육 기로 함께하고 싶어. 새로운 경험과 청춘의 순간들 유플러스와 함께 만들어갈 준비 됐습니다.